서울경찰청 직무대리 박현수 직무대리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청장 직무대리입니다.
예, 피피티 좀 띄워주세요.
자, 잠깐만요. 저 박현수 청장은 이 저 마이크를 좀 더 가까이 대세요.
나오는 동안, 나오는 동안 시간을 좀 중단을 해주셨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피피티 좀 띄워주세요. 그 이천십이 년 서울경찰청 A 경정이 당시 통합진보당 이정희 대표의 불출마와 관련해 좌충우돌식 정치적 패착에 대한 귀결로 보인다라는 정치적 멘트를 리트윗해서 해당 경찰이 경정을 직위하게 하고 감찰 조사를 한다고 밝힌 바 있는데 이 사건 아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떻게 아시죠?
제가 그 당사자입니다.
네, 본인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이게 적당하다고 생각합니까? 이 행위가?
어, 그 당시 과정을 조금 설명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설명해 보세요.
네. 제가 그 당시에 서울청의 뉴미디어 홍보계장으로 재직할 당시입니다.
네.
그 당일, 어, 이 사건이 있었던 당일 제가 새로운 스마트 기기를 지급을 받습니다. 그 새로운 스마트 기기를 지급을 받아가지고 우리 직원과 함께 이것을 테스트해든, 테스트를 해보는 과정에서 버튼 조작 실수로 이런 리트윗이 되게 된 것이고,
아니, 직무대리님, 지금 이 내용은 당시에 이거 찾기도 힘들었을 뿐만 아니라 대단히 민감한 정치적 사건이었어요.
네.
여기에 경찰 조직의 핵심 가치인 정치적 중립을 지금 훼손하는 내용이에요.
그 당시에 제가 이 리트윗을, 트윗을 작성한 게 아니고요.
그렇게, 그렇게
어떤 분이 트윗을 작성한 것을 리트윗을 한 것입니다.
이미 직무대리는 공직자로서의 그 원칙을, 정치적 중립이라는 원칙을 훼손한 전력이 있는 겁니다. 이런 내용 때문에 고속 승진하신 거예요?
의원님, 그 당시에 제가 버튼 조작 실수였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요, 저는요, 앞으로도 질문을 계속 하겠습니다만 직무대리의 정치적 중립성에 대해서 대단히 우려스럽습니다. 예, 다음으로 좀 넘어가 주세요. 앞에서도 의원님들이 말씀해 주셔서 간단하게만 하겠습니다. 이게 완전히 초고속 엘리베이터 승진이죠. 경찰 조직 내에서 수많은 인재들이 계단을 하나씩 올라가면서 최소한 삼 년 이상이 걸리는 혹은 수십 년을 기다리는 동안 직무대리는 일 년 육 개월 만에 고속 승진을 했어요. 도대체 어떤 능력이 있었던 겁니까? 본인의 능력으로 여기까지 오셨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아까 말씀드린 정치적 중립을 함부로 훼손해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제가,
아니면 본인만의 어떤 능력이 있었던 겁니까? 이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훨씬 빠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본인만의 능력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제가 인사와 관련해서는 따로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이 승진 코스는요, 결국 경찰을 정치 권력에 예속시키는 문제의 본질적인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소위 지금 세간에 돌고 있는 김건희 인사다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건희 인사 맞아요? 본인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좀 넘어주세요. 자, 정치적 중립을 위반한 건은 또 있습니다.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 당일날이죠. 당시 행안부 경찰국장이었던 박현수 직무대리는 조지호 경찰과 두 차례 총화, 통화합니다. 열 시 삼십일 분 비상계엄이 터지고 열 시 삼십일 분 당시에 십오 초와 사십이 초에 걸쳐서 이때 무슨 내용으로 통화하셨죠?
조지호 청장께서 전화가 오셔가지고 저보고 내란, 어, 계엄 사실을 알고 있냐는 사실과 행안부 상황을 문의한 바 있습니다.
내란을 조지호 청장이 내란을 진두지휘하신 사람이 내란이 일어난 거 아니냐고 전화를 했다는 말을 누가 어느 국민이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저에게 여쭤보신 겁니다. 제가 계엄 사실을 알고 있느냐는 것을 여쭤보신 겁니다.
아니, 내란이 터졌냐고 여쭤보셨어요? 내란을 알고 계시냐고?
계엄을 알, 계엄 사실을 알고 있냐고 여쭤보신 겁니다.
아니, 행안부 경찰국장에게 내란의 주동자가 내란을 막 일으켜가지고 경찰들을 동원까지 해서 그 세, 세 시간 전에 대통령을 만났었던 자가 전화를 이 시간에 전화를 해가지고 혹시 아세요? 이렇게 물어봤다는 겁니까?
계엄 사실을 알고 있느냐고 문의를 했고 행안부 상황을 문의하셨습니다.
자, 다시요. 그 전화 당시가 수도방위 사령관이 계엄 출동을 알리고 서울경찰청장이 국회 경력 배치를 보고한 직후의 시점이었어요. 더군다나 새벽 한 시에 이상민 장관과 조지호 경찰청장 그리고 국회 봉쇄를 담당한 영등포 경찰서장과도 통화하셨죠.
영등포 서장과 통화한 것은 국회 주변의 상황이 어떤지, 어떤지를 확인하기 위한 그 전화였습니다.
이상민 장관과는 뭐라고 통화했습니까?
이상민 장관과는 그 전에, 그러니까 국회에서 계엄 해제 의결이 됐기 때문에 된 이후에 제가 조지호 청장하고 통화를 해서 경찰 상황 전반에 걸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상황을 이상민 장관께 전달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은 조지호 경찰청장하고는 무슨 얘기했습니까?
계엄 상황 전반에 걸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지금 현재는 정확한 기억이 나지 않고 수사기관에서도 그렇게 진술한 바 있습니다.
지금 해필이면 당시에 경찰청과 관련된 거의 모든 내란과 관련된 얘기들을 박현수 직무대리와 관계가 있는 분들이 다 본인과 통화를 해요. 이거를 내란 내 중심에 있었다, 내란에 참여했었다고 볼 개연성이 없습니까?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일체 내란에 관여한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언론에는 그 이상민 장관과 통화한 이유가 단순한 안부 확인이었다고 발언을 한 사실도 있어요. 이 시간에 한 시쯤에 내란이 터졌는데
그렇게, 그렇게 진술한 바 없습니다.
저는 당시 상황이 국가 내란으로 비화된 상황이었고 또 박현수 직무대리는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가 아니라 당시 상황에서 핵심적인 요직에 있었고 그런 의미에서 내란 세력과 함께 움직였다는 이런 증거라고 볼 수 있는데 본인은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오늘 또 여기서 얘기하시고 또 다시 수사를 받을 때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당시에
지금 저희 국회에서 분노가 많은 게 이 자리에 와서 얘기하셨던 조지호 청장이야 김봉식 서울청장 전부 거짓말하고 가셨어요.
의원님, 수사기관에서도 똑같이 소상하게 설명을 드린 바 있고요. 제가 그 당시에 여러분과 여러 그 계엄 관계자들과 통화를 하는 것은
그 통화하고 나서 직무대리는 계엄과 관련돼서 업무 명령을 받거나 지시를 내린 적이 있습니까? 구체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다른 사람하고 다시 통화를 부하 직원들과 한 사실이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계엄이라는 초유의 상황에서 경찰국장으로서 계엄에 관련된 기본적인 상황 정도는 파악할 필요가 있다고 그 당시에 생각을 해서 관계자들과 통화한 것뿐입니다.
저는요, 그, 어, 이런 문제 때문에 경찰, 서울경찰청 직무대리로 치안정감 승진은 지금 상황에서 이런 그 의혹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적절한 인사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본인이 스스로 포기해야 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나머지는 이따가 다시 질문드리겠습니다.